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스쿨의 독일어 강사 김성희입니다. 네, 시원스쿨 왕초보 탈출 그리고 파닉스 편에 오셨는데요. 아, 이 OT 영상은 어떤 분들이 이 파닉스 영상을 좀, 어, 들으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영상입니다. 한번 오리엔테이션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순서는요, 이렇게 됩니다. 어떤 분들이 들으면 좋을지, 그리고 이 강의의 특징이 무엇인지, 그리고 강의가 어떻게 구성된지 궁금하시죠? 그리고 이거를 다 듣고 나면 어떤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지 최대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수강 대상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셔야 되냐면 아직 한 번도 독일어를 배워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처음인 학습자분들. 그리고 독일어를 해야 되는데 일단 발음도 몰라, 알파벳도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처음 배울 때는 사실 어, 인강으로 듣기 좀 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굉장히 친절한 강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듣기 말하기의 기본이 발음이잖아요. 그 발음을 처음부터 잘 해놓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잘못 배우면요, 나중에 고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게 습관화하고 고착화가 되어서. 그래서 발음부터 확실히 짚고 나가고 싶다. 인강이지만 좀 제대로 된 퀄리티 있는 인강 어, 파닉스 강의를 들어보고 싶다 하시면 정말 잘 오셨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독일어 공부를 위해서 어, 하고는 싶고 어, 그렇긴 한데 시간이 별로 없어요. 뭐 학, 어, 회사를 다녀야 되고 학교도 다녀야 되고 여러 가지로 바쁘시잖아요. 복습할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누가 나를 봐주지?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그걸 위해서 복습을 굉장히 많이 넣었습니다. 복습이 많이 들어가 있는 강의예요. 그리고 어, 이미 독일어를 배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처음은 아닌데요. 제가 읽을 줄은 아는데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 좀 원칙, 규칙 같은 걸 좀 자세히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나면 좀 명쾌해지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안 좋은 독일어 발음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보세요. 자, 그러면 이 강의를 어떻게 되어 있나 특징을 좀 <laughs> 설명드릴 건데요. 이제 어, 저를 따라 하시면서 많이 따라 하시면서 열심히 연습하시다 보면 어, 조금 뭔가 아, 이제 알겠다. 좀 감이 잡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입이 트인다. 감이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그리고 복습, 예습, 학습 계속 반복이 돼요, 여러분. 복습 강의가 열 강밖에 안 되는 그런 파닉스 전체 강의 중에서 복습 강의가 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많이 복습시켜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학습 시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이 강의만 보더라도 복습이 된다. 이런 느낌을 많이 살렸습니다. 그리고 또 퀴즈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제가 퀴즈를 내고 그 시간을 많이 멈추실 수도 있고 제가 조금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퀴즈를 맞춰보면서 좀 생동감 있게 이렇게 배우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그리고 강의 구성을 좀 설명드릴 건데요. 이렇게 좀 보니까 굉장히 복잡하게 보이실 수 있는데 여러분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보시면 이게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예요. 첫 화면이 오늘의 인사말 표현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을 배워볼까요? 하면서 제가 오늘의 딱 짤막하게 독일어로 한마디 할 수 있는 표현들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많이 쌓이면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대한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본 학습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오늘의 알파벳을 아, 말씀드릴 때 전체 알파벳을 띄워놓고 오늘의 알파벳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알파벳과 단어를 보실 건데요. 알파벳만 배우는 게 아니라 단어를 읽어보면서 이 알파벳이 실제로 이 단어 속에서는 어떤 발음들을 내는지 그런 거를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의 핵심 내용을 한 번 더 제가 복습시켜 드릴 거예요. 끝나기 전에. 그리고 오늘의 단어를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요. 이렇게 그림으로 나왔다가 이게 한꺼번에 한 화면에 비춰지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는 시간, 그리고 퀴즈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읽어봤던 거는 저랑 같이 읽어봤던 거라면 퀴즈 시간에서는요. 아예 처음 본 단어, 처음 본 단어를 우리가 읽어보는 거니까 뭐 퀴즈를 풀어본다 생각하시고 게임처럼 좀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마지막으로 처음에 했던 인사말 표현 있죠? 그걸 우리 강의 바로 끝나기 직전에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진짜 복습이 많이 되어 있죠? 어, 그러면 이제 수강 효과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알파벳과 발음을 배우시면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사실 있어요. 강세도 중요하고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짧고 이런 게 읽어야 되는데 이렇게 잘 읽어줘야지 발음이 좋다 아니면 그래도 의사소통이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규칙들을 정말 세세하게 세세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일상생활하는 거는 이제 우리 표현 배운다 그랬잖아요. 인사부터 해가지고 짤막한 표현들까지 하면서 회화까지 배울 수 있는, 파닉스만 하는 게 아니라 회화도 배우고 정말, 어, 정말 많은 양의 단어를 배우시게 될 거예요. 물론 단어의 뜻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읽는 게 중요하긴 한데 막 그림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어, 컬러풀하면서 재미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좀 파닉스를 열 강까지 다 듣고 나시면 어, 문장 읽기까지 가능해지는 그런 걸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단어도 잘 읽히고 문장도 차근차근 읽을 수 있게 저랑 같이 한번 파닉스에서 재밌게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보는 독일어 단어도 읽을 수 있게 규칙을 말씀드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왕초보 탈출 파닉스 오리엔테이션 준비해 보았고요. 어, 파닉스 강의가 정말 중요한 거 아시죠? 꼭 우리 강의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뵐게요. Tschüss!